자, 화수 정형은 700g, 800g 만들려면 3.5cm에서 4cm 더 하지 마세요. 단으로 하면은 4단. 단으로 4단 딱 하시고 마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화수 정형을 해놨는데 내 화수가 이렇게 희청 굽었다. 그러면은 6단, 7단입니다. 너무 얘가 4단 했으면 이렇게 빠쪼가 이렇게 그냥 밑으로 이렇게 돼가 있어요. 근데 그걸 한두 단만 더 높여도 이렇게 굽어요. 희청. 이렇게 굽거든. 아, 내가 이 화수 정형을 너무 길게 했다. 그걸 아시고 1차 지베렐린 처리하고 단수를 낮춰가 7cm, 8cm를 딱 맞춰 놓으면은 나중에 700g, 800g 딱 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어떻게 화수 정형하는가. 요 기계로 하는데, 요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 기계로. 자, 이게 이런 그 이상화수가 많이 생기는 이유는 질소가 많아서 그래요. 자기 집에 이런 게 많이 생기는 분들은 그 거름량을 줄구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여 위쪽이 많이 벌어지시는 분들은 다 질소가 많은 겁니다. 그리고 초기에 8도에서 너무 오래 가면, 지온이 낮아가지고 너무 오래 가면은 화수가 여위가 벌어집니다. 질소를 많이 먹어가지고. 그리고 요런 거는 요게를 잘라내버리면은, 요거에서 요렇게 잘라버리면은 요런 화수를 만들어서 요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사용하면 되고, 자, 이 밑에 거를 요를 끊어버리면은 위에가 확 벌어져 버립니다. 절대 밑에 거를 끊어내면 안 돼요. 2차 지베렐린하고 알속기 할 동안에는 밑에를 끊어내면 안 돼요. 자, 이거 보면은 4cm 정도 되었을 때, 요 지금 중간에 있는 정도가 맞습니다. 맞았는데 나중에 1차 지베렐린 처리하고 한 단 정도 끊어내면 딱 맞을 거예요. 자, 이런 거 너무 길면은 이렇게 끝이 희청 굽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거 저 굵은, 얘는 보면은 위에 알은 크고 밑에 알은 적잖아요. 이게 너무 길어서 그래요. 그리고 위에 거를 빨리 안 끊어줘서 이렇게 됩니다. 자, 화수 길이를 2cm 하면은 요만한 송이가 되고 3cm 하면은 요만한 송이가 되고 4cm 하면은 요만한 송이가 됩니다. 우리는 3.5에서 4cm니까 이 정도의 700 내지 800g을 하려고 하면은 4cm 정도.